안녕하세요. 장수학교 건강운동편 연세대학교 스포츠운동산업학과 명예교수 원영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르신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모닝체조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 요위에서 눈을 감은 채 오늘은 행복한 날이라고 중얼거리며 일과를 계획해 봅니다. 건강의 비결은 쾌면, 잘 자는 거, 쾌식, 잘 먹는 거, 쾌변이므로 아침에는 쾌변 운동을 도와주는 운동이 중요합니다. 그 첫 번째 체조로 배 문지르기가 있습니다. 큰 대자로 편하게 누워서 팔다리를 최대한 늘리는 자세를 취하고 손바닥을 펴서 배꼽을 중심으로 원을 그리며 살짝 누르듯 문지릅니다. 이 동작은 내강기관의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시계 방향으로 육십 번 정도 문질러주면 배설 기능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기관문인 손발을 활용하는 체조로서 사관 터주기입니다. 어, 두 손의 합곡혈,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에 오목한 곳을 합곡이라고 하는데 이곳을 십 초 정도 눌러줍니다. 합곡은 급체, 소화불량, 두통, 치통, 신경쇠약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두 발의 태충혈, 즉 엄지발가락 사이와 검지발가락 사이를 눌러줍니다. 태충은 간장질환이나 변비, 장내가스 제거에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누운 자세에서 엄지발가락 부딪히기입니다. 누운 자세에서 두 발의 뒤꿈치를 축으로 하여서 발끝을 좌우로 부딪히며 벌렸다가 오므렸다를 반복합니다. 이때 주로 엄지발가락 안쪽이 자극되며 허리와 어깨가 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엄지발가락 안쪽은 간장혈과 비장혈이 흐르는 위치이며 간장은 인체의 가장 큰 장기로 단백질 대사와 물질 대사 등에 관여하며 근육과 관절에 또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은 팔다리 엇갈리기입니다. 팔을 옆으로 벌리고 누운 상태에서 한쪽 발끝을 반대쪽 손등 방향으로 넘기고 고개는 반대로 돌립니다. 반대쪽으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각각 십 회 정도씩 합니다. 이 체조 역시 척추의 균형 유지, 요추 및 디스크 예방, 허리 및 복부 군살 제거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신장, 방광, 소장, 대장 등의 기능을 강화시키고 요추 부분을 자극하여서 장운동을 촉진시키게 되어 변비와 숙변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고관절 주변 근육을 유연하고 강하게 해줍니다.
다음으로 척추를 둥글게 하여 구르는 체조입니다. 두 손으로 두 무릎을 끌어안듯이 붙잡고 등을 공처럼 둥글게 만들어서 경추에서 미추까지 바닥에 닿도록 척추를 자극하며 열 번 정도 굴려줍니다. 이 체조는 척추 주변 근육 강화 및 디스크 탄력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요추 기능을 강화함으로 소화, 배설 기능을 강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음은 앉아서 엉덩이로 걷기입니다. 엉덩이로 걷기는 머리에서 엉덩이까지 수직으로 세우고 한쪽 엉덩이를 들어서 올렸다가 앞으로 밀어주며 열 번 이동하고 뒤로 열 번 이동합니다. 팔은 자연스럽게 다리와 엇갈리게 듭니다. 혹시 이동하기 힘들다면 제자리에서 엉덩이를 번갈아 들어줍니다. 이렇게 엉덩이를 걷게 되면 평상시 움직이지 않는 요추의 좌우운동이 가능하며 요장 늑근이나 둔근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엉덩이 근육은 상체와 하체를 연결하는 중심축으로서 척추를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고관절을 지켜주는 이상근을 강화하여 좌골신경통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